총을 이길 무기는 조선에 없습니다.
칼을 버리든가 아니면 칼과 함께 죽든가.
총 한번 쏴주세요. 네. 아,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어, 조선총잡이가 상당히 기존의 뭐 개화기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가 있긴 했지만 어, 정말 이렇게 독특한 소재, 참신한 소재로 이렇게 여러분께 다시 한번 재미를 선사할 수 있는 드라마는 쉽게 나오기 힘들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선택하면서 상당히 어, 기대감을 갖고 했고요. 어, 격랑의 시대죠. 어, 신문물을 맞고 개화기를 맞이하면서 많은 그 갈등과 아픔이 있었는데 그 시대를 이게 칼과 총 이것으로 표현을 한, 한다는 자체에서 상당히 큰 음, 쾌감이 있었어요.
사극 연기를 처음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정통 사극에서의 어떤 궁의 그 거란에서 하는 그런 체가 아니라 조금은 편안해요. 캐릭터의 영향도 있어서 그런지 그래서 이렇게 막 염려하고 걱정했던 것보다는 조금 편안하게 접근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일단 지금 너무 즐겁게 찍고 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지금 최근에 찍었던 작품들이 약간 성숙하고 조금 진지한 그런 역할들이어서 힘들었던 점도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발랄하고 해맑은 친구로 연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저도 자체로 그냥 해맑아지는 것 같고 그 한복을 입으면 굉장히 기분이 이렇게 막 업돼요.
제 역할을 좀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진짜 욕망의 불꽃이 맞는 것 같아요. 아, 뭐랄까, 최혜원이라는 여자는요, 조선을 자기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싶어하는 그런 욕망을, 불꽃 같은 욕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한 남자를 사랑을 하게 된 순간부터 어, 그때부터 새로운 욕망의 불꽃이 새롭게 다시 타오르는 그런 역할이에요.
이 조선시대 말 어떤 시대의 고민 앞에서 개화를 주창하면서 또 정수인이라는 여인을 짝사랑하는 그런 고독한 혁명가 김호경이라는 인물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 박윤강이라는 역할 되게 멋있지만 어, 제 일생이 좀 짝사랑을 하면서 살았던지라 굉장히 이입이 되더러, 되더군요. 예.
혹시 그분들 중에서 한 분만 여기서 이름을 크게 한번 외쳐보실 수 있을까요?
아, 아, 그거는 좀 요즘에는 좀 없어서요. 예. 또 새로운 짝사랑 상대를 찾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예.
화이팅!